지금 해서 이거 목요일에 올라갈 거고, 해볼게요, 그럼. 쟤네 무기 뭔지 아는 사람.
저도.
쟤 오토다. 오토, 오토.
죄송합니다.
아니,
솔직히 이거 이기면 레전드.
이거 이기면 좋아요도 덤.
덥, 덥.
이거 medikit 빨고 버티면 이기지 않을까?
이게 모바일은 어렵기도 하고 그래가지고
이분, 제 친구가 진짜 모바일 엄청 잘해요.
상대는
오토도 아닌데.
맞아요. 상대는 오토인데 얘보다 다 못해요. <clears throat>
Medkit 빨아! 이겼다, 이겼다. 상대가 지니까 저희도 얍삽하게 해야죠.
아, 이게
뭐야?
<clears throat> 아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자동 50입니다.
50이요? 남은 체력이요?
아, 때리지 이렇게. 아, 잘못 말했. 다 자동인가요?
네.
자동 하나 컷?
그,
자동 하나 딸피? 아, 둘 다 100이네요.
<laughs>
칼질? 아니, 동굴로 들어가는 척 칼질 하실래요?
상대 어디 있지?
아니, 우리 딸피인데, 아, medikit 빠시죠? Medikit.
안 돼요.
네, 적은 거.
오케이. 이제 제가 상대한테 다 4점만 주고 빡게 말 거거든요? 한 3점 정도 주고 빡게 말게요. 상대한테.
네.
지금부터 빡겜 할게요.
이제 나 컷?
네, 컷!
나이스.
근데 지금 너무 피가 또 상대 어린지 아신다.
그게 순한데? 한데? 한 60 정도 된 것 같아요.
그래도 1kill은 했다.
아, 상대 저 Y 저 자동보단 잘할게요. 음,
얘네 화염병 엄청 많이 맞았어. 얘네 화염병 다 맞았어요.
오케이, 컷.
나이스.
이번에 좀 많이 맞춘 것 같은데, 제가.
화염병 캐리.
아, 진짜. 우리 팀 진짜 너무 잘한다.
저 놀이터 쪽으로 갈게요.
동굴에 몇 명 들어간 것 같던데, 내 기억으론.
잘못했네.
뭐야? 아, 헤드로 저거
안 통하고.
그렇지.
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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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.
25 깎았어.
마무리?
죄송, 죄송, 죄송.
영.
우리 팀 너무 잘하고 있어.
우리 팀 해피가 지금 어시스트도 다 해주고 딜 넣어주고 있어가지고 또 다 저분도 너무 잘해가지고. 아, 저 78에 딸피네. 뭐죠?
저 위에 하나 있어요. 위에, 언덕 위에.
까비.
와. 많이 깎았다, 근데. 어디, 어디지? 내가 미끼 낼게. 요.
근데 멀리 있으면 쟤는 아무것도 못하게 돼. 도움 필요해?
아니요? 한 명 딸, 한 명 딸! 노랑 딸!
아, 근데
노랑 진짜 딸!
어디?
동굴 같은데.
아, 동굴이면 쟤네 샷건 아닌가요?
네. C4.
어디지? 제가 이겼잖아.
이다.
이겼다. 이겼다. 어때? 어때? 너 게임 못해, 친구야? 오케이, 바이. 어, 그럼, 뭔 게임 해야 되지?
저 이제 갈게요.
네. 그럼 저도 영상 끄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
바이바이.